쓰레기만 보면 심장이 뛰는 채널주. 뭘 원해?
나는 얘가 나오면 좋겠다. 근데 하얀색? 어? <laughs> 내가 원한 쓰레기야. 설마.
아 그냥 색이 저 귀여워.
어, 진짜 귀엽다. 헐. 헐, 귀여워. 야, 나 이거, 이거 뽑았어.
어. 오, 돌아가.
쓰레기통. 두근두근두근. 너 뭐야? 너 위시 말해.
나 위시? 솔직히 나는 고등어랑 샴?
오. 두근두근두근두근.
어, 하얀데? 오, 하얀 애다. 헉, 귀엽다.
오, 귀여워.
네, 똑같은 거 나오면 님 드릴게요.
아, 오, 아싸.
어, 고등어, 고등어인가?
어, 어, 어.
얘인가? 너무 빨리 감기 전, 오! 얘인가 보다.
어, 근데 얘도 귀여워.
귀여워.
오, 귀여워.
귀여워.
아, 괜찮아. 됐어.
200엔이야?
어, 나는, 아, 근데 얘가 제일 좋고, 근데 얘도 좋을 것 같아.
오.
얘가 약간 스페셜인가?
음. 두근두근. ドキドキ.
어?
ワクワク. ワクワク. 어?
누구야?
어?
얘가 안 가운데.
가운데인가 봐.
아, 어, 근데 귀엽다.
아, 어, 근데 얘도 귀여워. 아니, 그리고 딱딱해.
오!
어, 접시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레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 근데 뭐가, 뭐가 갖고 싶어? 나 이거 있고.
응, 저 레어요.
아래요? 오케이, 오케이.
응.
근데 얘도 귀엽긴 해.
갑니다.
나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그래?
뾰로릉.
핑크. 어, 레어인데?
어, 너 나랑 다르다.
레어야. 어?
어?
레어야.
어, 미친 rare. Rare.
우와, 대박. 우와, 대박.
Legend, legend, legend. 귀여워요.
이사나는 요 스테키.
나온 거임? 안 나오는데?
오, 나왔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어, 귀여워, 귀여워.
어? 귀여운데?
근데 얘가 무슨 인형일까?
귀여운데? 토스트. 어.
헐. 귀여워, 만족.
야, 진짜 귀엽다.
어,
300엔 갑니다.
고. 너 위시 뭐야?
내 위시? 내 위시는 이거. 아니면 요거.
오, 아, 어.
너무 귀엽지 않아?
제가 인기가 많네.
응. 너무 귀여워요. 시작해봅니다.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두두둥. 오?
네, 4번 같은데?
뭐야?
뾰로롱 4번.
아, 근데 얘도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여워.
쫄깃하고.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나 이거 뽑았어.
가자.
응? 500원짜리 맞아? 아니, 300원짜리, 100원짜리?
아, 아니 이거 이거 안 되지. 바꿔야 되지.
오, 오, 안 되지.
응. 다시 하고 올게요.
아, 카메라 앞이라 떨려서.
카메라 울렁증이구나.
아유, 누구야? 야, 누구 누구?
어, 빨간색도, 어, 귀- 귀여운데, 빨간색?
야,
오, 예뻐, 예뻐, 예뻐.
요거다. 어.
너 위시 뭐야?
주댕치.
아, 아, 야, 이거 진짜 많이 봤었어, 나.
일단 찔
과연. 한번. 어, 노란 애 나왔다.
아, 어?
에?
그런 애가 있어.
얘, 얘인데?
얘는 이름이 뭐야?
얘 이름 몰라. 한 번 더 할래.
오, 그래, 그래, 그래. 저 머리 김밥도 귀여운데.
그러니까, 쟤도 갖고 싶고, 아니면 아예 다마고치 모양이 나오거나.
다마고치도 귀엽다.
어.
근데 얘가 어디서 나온대요?
다마고치.
아, 아, 얘, 요,
아! 똑같은 것 같아.
진짜?
중복 같은디?
예.
아니야, 색깔이 달라.
캡슐이 같아서 약간 의심스러운 상황.
그니까.
와, 중, 중복.
어, 또, 또 중복 설마?
어, 여기 있다.
똑같은 거?
어, 말도 안 돼.
헐, 에바야.
야, 운명이다, 야. 받아들여.
아, 나는 근데 얘 나오면 좋겠다.
뭘 원해? 난 그 수박 먹고 있는 애도 귀여워.
수박이 뭐야? 아, 이거? 어, 난 이거만 아니면 될 것 같아.
응.
왜냐면 뭔지 모르겠어.
저거 나오면 내 거.
나,
제발. 뭐야? 어, 캔디 먹고 있는 애다.
어, 아, 어.
아, 저 기쁘지 않은 목소리.
아, 뭐야. 이거 심지어 말랑이야.
어, 진짜? 나 만져볼래.
아니, 근데 엄청 말랑이는 아니고, 그냥 딱딱 말랑이야.
음, 음. 요 녀석. 아이씨.
야, 근데 이거 좀 귀여워.
퀄리티 괜찮다 얘는.
근데 내가 이게 있거든? 그래서 나는 우사기, 당연히 우사기지.
뭐 갖고 싶어? 아, 맞네, 맞네.
<laughs> 이거 나오면 진짜 개빡칠 것 같아. 어? 아, 치거야.
아, 진짜 그 정도면 괜찮다.
어, 다행이다. 어.
대머리 나오는 줄 알아.
약간 오페라 하는 줄 알았어, 나 방금.
대머리 그쵸. 와, 두근했어.
어머, 비버 색깔이 다른 것 같은데?
헐. 얘는 말랑말랑해?
약간 소리 누르면은 저거 소리 날 것 같아. 그 닭 소리 날 것 같아.
귀엽다 얘는.
이 가격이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아, 너무 좋아.
귀여워, 귀여워.
뭔가 얘 아니면 얘 나왔으면 좋겠다. 내 첫 가챠다.
나온 것 같아, 뭔가.
어, 뭔가 같은 거 같아.
어, 색깔 좀 달라. 어?
가운데 건가?
똥 먹은 애 아니야? 야, 야, 똥, 똥, 똥 마려워서 누렇게 뜬 애 아니야?
약간 똥똥오르는데?
아니,
똥똥오르.
똥 마려워서 누렇게 뜬 거 아니야?
약간 똥똥,
야, 확 나왔어. 간이 안 좋은가 봐.
약간 똥똥오르.
여기 좀 넓다.
그러게.
다들 잘 봐.
자, 흩어져. 너 뭐 갖고 싶어?
나 당연히 우사기지.
당연히 얘.
나는 이 둘 있어.
아,
뭔가, 뭔가 우사기인 거.
얘 나왔어?
안 뜯어져. 하치와래.
아, 진짜?
어.
보여주세요.
하지만 집에 있어요. 그래서
아, 솔직히 얘도 좋고, 얘, 얘, 얘. 얘 뽑고 싶어.
맞아. 아, 귀엽다, 귀엽다. 근데 사실 얘는 다 귀엽긴 한 것 같아.
아, 400원. 400원에, 4,000원에 억텐?
말도 안 돼.
400원이야. 왜냐면은 100원짜리잖아.
돌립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하얀색이다.
하얀색? 보가, 보가,
소라게 귀엽다, 소라게.
아, 귀여워.
귀여워, 언니. 잘 뽑음.
두루룽. 당장 달까? 억텐으로 인해 떨어진 인형.
아.
억텐 끌어올리기 쉽지 않네요.
나 오늘 좀 운수가 안 좋아.
나듀.
어떤 말이야?
너 당연히 얘야?
당연하지. 나는 우사
어, 야, 근데 이게 나오면 좋겠다. 여기 보이는데.
그럴 리가 없어. 어? 어? 아닌 것 같아. 응?
아, 아, 제일 못생긴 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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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아님? 아. 대머리? 아, 있냐. 아니, 싫어, 저런 거. 억지로 밑에, 아.
어, 니 뭐냐? 어, 왠지 이거 좋아하는.
하느라.
근데 여기 약간
어.
너 근데 뭐가 제일 좋아?
대기업 특스 붙인 것 같아.
아니야, 이거 계속 다섯 개였어. 어.
응, 더 비싸진 않았어.
나, 나 뭐가 제일 좋냐고? 나 얘나 얘. 나 하이에나가 좋아.
아, 아, 하이에나구나.
제발 하이에나 나와라. 하이에나 나와라. 제발요. 나, 나 하이에나 아니면 사실 별로야.
두구두구두구두구, 제발. 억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근데 귀여워.
아, 백호. 야, 야, 그, 그나마 괜찮다.
나름 얘가 제일 그나마래요.
어, 어, 어.
야, 근데 되게 생각보다 크다.
응. 응, 야, 500원, 500, 5,000원, 5천?
귀엽다. 야, 푸짐하다. 그, 나 얘만 아니면 돼.
아, 그래?
얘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래, 그래, 그러면.
근데 막 싫진 않아. 지뢰까진 아니야. 그냥 누군지 모를 뿐.
음.
씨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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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더.
하나, 하나만 더. 하, 하나 더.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리스 두근.
응.
라스트 팡.
응. 더 라스트.
오, 주인공, 주인공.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감사합니다. 큰 손이 나간다.
여기는 그거 없나 종이컵?
종이컵 있어?
여기 대기업인데 없다?
이거 어떻게 왜 안 나와? 없나 뭐?
의미 없이 들고 있어.
<laughs> 아, 내 눈으로 보고 있어.
아니다. 2만 원.
이사나의 카메라 반.
와우.
일단 디지몬 여기 앞에 있는 거 하나 하고 갈게요.
예. 오. 야, 근데 뭐를 제일 좋아하셔?
어, 매튜?
헤이리.
얘, 얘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오. 어, 나온 것 같은데? 아닌가?
어, 뭐 나왔어!
와!
매튜야! 와!
대박.
이번엔 보치더락입니다.
뭐라고?
보치더락. 이것도 좋아하는 분 있어서.
뭐를 제일 좋아하셔?
얘일걸?
야, 근데 팀원의 취향을 알고 있는 게 너무 sweet하다.
그니까.
어?
핑크색임.
어, 맞아! 야, 뭐야? 이 대박.
야.
오늘, 오늘 뭐야?
야. 아, 베이스?
얘를 갖고 싶어.
언니, 언니도 뽑아야 되는 거 500원인데?
오케이, 오케이.
500원, 500원이라고 하자. 아, 5천 원, 5천 원인데?
나와줘.
무슨 색 원했어?
하얀 색깔.
하얀색. 근데 까만 거 보니까 뭔가 얘일 것 같은데.
열어봐봐. 아, 그러네. 근데 예쁜데?
아, 완전 예뻐.
어, 기- 이건 근데 기타야. 난 기타를 안 치잖아.
아, 진짜 찐이다.
부자다.
걔 미리 예습을 다 하고서.
야, 성행하게, 성행.
예.
어, 노란색인가?
아니다, 이것도. 그치?
아, 얘인가? 얘면 차라리 다행인데. 저건 베이스거든.
맞아. 파우치 뽑아, 파우치.
어메지 혹시 술김 아님?
아, 이것도 기타야. 이럴 수가.
어.
는 뭐야, 얘?
그치? 응.
야, 나 이거, 이거 나왔어. 응, 응.
나왔어?
로또 못 뽑았어?
이거 포차코랑 시나모롤.
아, 누구냐, 너?
치카.
아, 치이카와?
아.
귀여운데?
나 이거 한 번만 더 하고 싶거든? 어, 사야 되니까.
돈 줘야 돼.
다음이 하치와레인 것 같거든?
그래?
어.
와, 그런 것까지 있어, 이제?
선발.
빙고.
와, 너 대박이다.
아, 그러네? 그냥 하치와레를 가져갈까? 모몬가도 좋은데. 나 100원 더, 더, 어. 어, 그러네?
아.
어, 하치와레.
이번에는 모몬가다.
어, 하나 더 할 거야?
어. 모몬가.
와, 대박.
와. 제발. 나 이거, 나 이거 다섯 번째거든?
이거 확인했어?
다섯 번째야.
사장님 너무 고마워.
맞지? 그래.
와, 축하, 축하, 축하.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는 근데 얘만 아니면 되긴 해. 근데 얘가 제일 좋긴 한데.
뿌듯한.
일단 초록이 나온 건 맞고, 이 초록이 뭐냐.
응. 어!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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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Yes, yes.
좋아, 좋아. 아싸.
좋았어.
아, 노란색, 저거 하얀색 같아, 노란색 같아?
봐봐. 하얀색.
맞다.
어, 어, 오! 맞는지 봐봐.
나왔어, 나왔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오, 이거 나왔다.
뭐?
키우느라고 돈 다 나가겠다.
아, 나고야역에 있는 백화점이라.
아, 웰시코기.
와, 어메지 근데 너 무슨 색이야?
친구, 웰시코기 키워가지고. 나 지금 빨간색 있어.
아, 그래? 아, 아, 무슨 색 갖고 싶냐고.
엥? 다 상관없어. 이거는 다 예쁘게 생겨서.
왜 나와? 근데 얘가 난 제일 예쁜 것 같아. 아, 근데 얘도 예쁘다.
어?
연두색?
어, 연두색. 어, 얘도
오, 야,
어, 연두색도 귀여운데?
귀엽다. 어.
오.
뭐죠? 나 몇 개 뽑았니, 대체?
봐봐, 디테일한 배려.
떨어질까봐.
너 친구 100명이야?
아, 이게 행복하면 이게 다 내 거라니.
다야, 이게?
어.
20도 억스러운 건 뭐야?
아, 이거 동생.
어, 음.
동생 꼬마 마법사 레미.
어, 야, 이거 어디 있었어?
어, 진짜 램이야?
나도 할래.
여기 저 뒤에 있어. 어.
나 할래.
저기 앞에 있어. 얘 나온 거.
아!
헐, 야, 얘 진짜 귀엽다.
응. 그대로 본 게 맞을지.
이랬는데 갑자기.
맞아?
어, 야,
쿠로미.
야,
크롬이야.
아, 쿠로미 사라.
야. 이번엔 안 사요.
아, 그 둘.
너 이거 나온 거야, 이거 나온 거야? 모노.
응.
어, 하얀색이야.
보라색이 아니야?
보라색인데?
아, 씨발, 쿠로미 새끼 또 나왔네.
나 이거. 근데, 근데 뭐를 뽑아야, 뭐가 나오는지도 몰라, 지금.
오!
일단 하려고. 갑니다.
일단 go.
응. 히히히.
봐봐.
어?
어, 까봐야겠는데?
뭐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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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깔래.
이거 bath bomb 안에 들어있는 거야.
아, 진짜?
어, bath bomb이야.
미쳤다.
아, 아.
배스. 아, 아.
이따가 둘이 오붓한 시간 보내.
목욕 한 번 해.
뭐야, 지금?
그래, 상관없어, 이거는. 다 두 명이야.
아.
누구냐? 초록색?
연두색.
어.
어, 귀여워.
어, 야, 근데 너 혹시 회사 사람들 팀원이 100명이야?
사람이 되게 많아.
뭔 소리야?
제발 나구모. 아, 얘다.
아, 그냥 공짜로 다 주라.
아. 어, 너 얘 마음에 들어?
나쁘지 않지?
일찍 갔네.
그러게, 생각보다.
누구야? 아, 너 하나 해라.
아, 그냥 주는 거야?
어.
아싸. 와, 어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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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지.
아, 가자. 망했다. 어, 안 들어가.
풀미 붙여서 올리려고. 당근에.
야바 이거.
아,
어 맞아 맞아. 서나 맘마통이더라고.
아, 제일 재미없는 거 나왔어.
누구 나왔어? 누구 나왔어?
네.
아.
아,
오케이. 아. 이거 이거.
아, 그래. 이게, 근데 다 귀엽긴.
어. 알긴 해봅니다.
아, 진짜 다 색깔이 똑같네.
음. 덜 뜯었습니다. 하지만 팀으로 뜯어요.
어, 근데 왜 이렇게 노래? 근데 귀엽다.
아 잠깐만. 어 귀엽다.
어, 어, 완전 말랑해.
아 근데 그 뿅 소리가 나는 게 아니네.
너 소리 나는 게 좋아?
어 나 소리 나는 걸 생각했는데.
봐봐. 얘랑 얘 나와야 돼.
어. 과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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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진짜 정신시원해 진짜.
다행.
어 태닝키티를 태닝키티가 흔치 않아가지고.
예쁜 것 같아.
어.
다 예쁘긴 해. 검정은 아니지만.
하나 둘 셋. 두근. 아 잠시.
아니야, 귀여워, 귀여워.
깨 깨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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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맹이 깨 깨맹이야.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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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빨간색 캡슐이어야 되는데? 깜장색도 상관없어, 사실. 누구냐? 곤 얘 나왔고, 주인공이라서 나쁘지 않아.
오! 너가 제일 좋아하는 맨 오른쪽이야?
맞아.
아.
어, 이번에 나온다. 이번에 희속하다.
나 들고 있을게.
어? 왜 안 나와? 고장난 거 아니야?
出てこないですかはい。
아, はい.
500円入れましたかね。
はい.
はい。
すいません。一つ。
아, 아, 어, はい.
こちらですね。すいません。
아, 아, はい.
あ、こちら先でした。じゃあ、こちらですね。はい、すいませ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내가 이거 아까 없다 했잖아. 근데 그 사이에 또 들어왔.
응.
일단 한 바퀴 돌고.
Good, good.
언니 여기 키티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헐 대박. 야 너 진짜 럭키다. 아니야 나.
아, 거기선 있었는데 여기 올 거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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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지. 뭔데?
야 얘 진짜 운 진짜 좋다. 너 오늘 그만해. 운 다 썼어.
응.
근데 돈이 없어, 이제, 진짜.